자산 배분을 하면 선진국 주식, 선진국 채권, emerging market 주식, emerging market 채권 또는 더 나아가 원자재 등 큰 카테고리를 중심으로 한 자산들을 투자 포트폴리오에 넣게 됩니다. 보통 이런 분류는 이 카테고리 안에 드는 여러 주식이나 채권에 일정 가중치를 주어서 만든 지수를 중심으로 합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이용해 자산 배분을 직접 해보고자 한다면 이런 자산들을 여러 개 일정 비율을 가지고 투자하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금융자산이 있는데 바로 ETF입니다. 오늘은 ETF, Exchange Traded Fund 상장지수 펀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앞에 강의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강의의 실습을 위해서 또 여러분의 자산 배분을 위하여 쓸 수 있도록 따로 시간을 좀 더 배분했습니다. ETF는 이름 그대로 증권거래소에 마치 주식처럼 상장한 후 주식처럼 거래가 가능하게 만든 펀드로 최근 10년 동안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인기가 급상승한 투자 상품입니다. 통계치를 살펴보면 2019년에 전 세계적으로 ETF에 투자가 된 자산은 6조 1천억 달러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투자 전문 기관은 ETF에 투자되는 자산이 지속적으로 늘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ETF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ETF는 뮤추얼 펀드처럼 투자자들의 돈을 모아 하나의 펀드를 구성합니다. 마치 펀드가 주식, 채권 등의 펀드로 구분되어 있듯이 ETF 역시 ETF를 구성하고 있는 자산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갖게 됩니다. ETF를 구성하고 있는 자산으로는 흔히 주식, 채권에서부터 시작해 원자재까지 거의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자산을 포함합니다. 가장 쉬운 예를 들어보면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S&P 500 지수 ETF입니다. 마치 S&P 500 지수 펀드처럼요. 이렇게 보면 ETF와 펀드의 차이가 안 보이죠. ETF와 펀드의 가장 큰 차이는 거래 방식입니다. 이렇게 펀드처럼 만든 후 ETF는 이를 잘게 잘라 마치 회사가 주식을 상장하듯 주식시장에 상장합니다. 이제 ETF 투자자들은 마치 주식처럼 증권거래소에서 그때그때 사고팔고 싶을 때마다 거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뮤추얼 펀드와 달리 거래 가격을 알기 위해 그날의 주식시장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거래 가격의 단위도 작아서 쉽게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마치 passive fund를 이용해 코스피 지수와 비슷한 성과를 내는 투자를 할 수 있듯이 ETF 역시 똑같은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코스피 ETF가 있습니다. 이렇듯 ETF는 일반 투자자들에게 판매되고 있는 거의 모든 뮤추얼 펀드와 비슷한 특징을 지닌 ETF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생각하면 ETF는 펀드의 대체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뮤추얼 펀드의 지분을 사는 것과 ETF의 지분을 사는 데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ETF의 지분을 살 때는 ETF의 기본 자산을 가지고 있는 펀드의 지분을 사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코스피 지수 ETF에 투자한다면 코스피 지수를 복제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갖는 게 아니라 운용하는 펀드 자체의 주식을 갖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ETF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마치 주식처럼 가격이 변화합니다. 사실 ETF가 펀드 자체의 주식을 사는 것 같다고 했지만 결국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보고 투자합니다. 다시 말하면 코스피에 투자하고 싶기 때문에 코스피 ETF에 투자하는 거죠. 따라서 ETF와 ETF가 가진 자산의 가치, 즉 여기서는 코스피 ETF와 코스피의 가치는 100% 같지는 않을 수 있어도 대충 비슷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하지만 ETF가 거래되는 방법 때문에 항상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코스피 지수 ETF가 아무리 코스피 지수를 따라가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ETF는 독립적으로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ETF의 가격이 ETF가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있는 자산의 합과 항상 일치하기란 잠깐만 생각해봐도 불가능하겠죠? 물론 이런 메커니즘 때문에 ETF 가격이 보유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자산 가격과 너무 괴리가 생기지 않도록 ETF 가격을 시장에서 조정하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ETF를 본격적으로 자산 배분을 하는 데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미국 주식의 60%, emerging market 주식의 10%, emerging 국가 채권의 10%, 그리고 미국 국채와 회사 채권의 각각 10%를 갖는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다고 합시다.
자산이 1,000만 원이 있다면 이 돈의 60%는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S&P 500 ETF를 마치 주식을 사듯이 사고 또 10%는 FTSE Emerging Market 주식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삽니다. 같은 방법으로 emerging 국가 채권과 미국 국채, 회사채를 대표하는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사면 됩니다. ETF를 이용한 실습은 다음 시간에 지속해 보도록 합시다.